네, 반갑습니다. 지금 노원 의정부 도봉구, 네, 이쪽에 계시는 분들 지금 오전에 또 켐트레일을 뿌렸습니다. 얘들이. 네, 그래서 심각합니다. 지금 보시면 이번엔 좀 되게 많이 뿌린 것 같아요. 지금 위에 저기 보이시죠? 여기? 저기. 네. 이게 지금 한 10시경에 뿌린 것 같긴 한데, 요거는 이제 아침에 뿌린 것 같습니다. 요거는 9시 정도나. 네, 그래서 지금 서서히 퍼지고 있네요, 지금. 네, 그래서 저기까지 왔습니다. 저기까지 켐트레일이. 네. 그래서 의정부, 노원, 강북 쪽에 계신 분들은 마스크를 반드시 밖에 나가실 때 일단 지참을 하시고 집에 오셔서 그 소금물로 코를 세척하시기 바랍니다. 이놈들은 미세먼지 뭐 백 몇십억에 투자를 한다고 해놓고 이 켐트레일은 못 잡을 거예요, 아마. 왜냐하면 이 거대한 그 조직이 올린 건데 이거를 잡을 수 있을까요, 얘네들이? 못 잡죠. 그러니까 돈을 이제 쓸데없는 데다 또 쓰겠죠. 저를 켐트레일을 잡는 데 써야지. 켐트레일을 잡는 그 국회의원은 그분이 대통령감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. 네. 이제 일루미나티와 싸우자 이거죠. 제가 국회의원이라면 싸우겠어요. 네. 아니, 해봐. 그래. 이거 걸리게 많아. 한국이 지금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지금 대한민국 위대한 민족인 거 얘네들이 알기 때문에 더 이렇게 실험하고 이렇게 지금 씨를 말리려는 이제 그런 지금 지경까지 왔습니다. 이거는 지금 100% 현실이고, 우리 아이들 건강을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? 아이들의 면역력을 지금 떨어뜨리고 있는 겁니다. 이런 것들이. 예. 아이고, 심각합니다 지금. 네. 일단은 그 부모님들은 아이들 집에 와서 반드시 코를 세척하라고, 세척기가 없으면 스프레이를 사셔갖고, 거기다가 히말라야 소금을 사서, 네, 티스푼 반 정도 해서 세척을 반드시 하라고 권유를 하시기 바랍니다. 초, 중, 고, 대학생 다 마찬가지고, 직장인 우리 아버님들도 다 세척을 하시기 바랍니다. 이거는 진짜, 이건 심각한 거고, 지금 이제 감기 바이러스가 또 이제 나올 겁니다. 이제 이거 지금 굉장히 많이 뿌린 거거든요, 지금 오늘. 네, 꼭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반드시 오늘 중요한 날이고, 네, 되도록 외출을 삼가하시고, 네, 켐트레일에서 이겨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알카리수, 바나나, 과일, 네, 이런 거 많이 드시고, 네, 켐트레일을 이겨내는 방법은 마그네슘 성분의 과일을 많이 먹으면 좋다고 하니까요. 네, 그렇게 드시고, 네, 중요한 건 물인데 알카리수를 많이 드셔라. 네, 그리고 족욕, 네, 집에 오셔서 족욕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